팬들도 믿을 수 없었던 송승헌-유역비의 깜짝 결혼식. 전설적인 결혼식의 놀라운 진실, SNS를 충격에 빠뜨린 결혼 선물. 과연 사실일까? 네티즌들은 "영화인 줄 알았어" 라고 반응했다. 국경을 넘어 퍼져나간 비밀 결혼 루머는 한편의 멜로드라마처럼 시작됐다. 익명의 계정들이 "결혼 선물 인증샷"이라며 출처 불명의 이미지를 올리고 번역된 텍스트가 플랫폼을 가로질러 재확산되자 타임라인은 축하와 의심이 뒤섞인 환호로 들끓었다. 결국 해피엔딩이라는 댓글과 함께 사진의 메타데이터와 원출처부터 확인하자 는 경계의 목소리가 동시에 솟구쳤다. 루머가 사실로 굳어지는 데 필요한 건 때로 단 하나의 이미지와 몇 줄의 설득적 문장뿐이다. 그러나 국제기자의 시각에서 보자면 감정의 파도보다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여전히 팩트다. 사실관계를 점검해보자. 두 사람의 공식 타임라인은 당신이 정리한 대로 일관된 축을 이룬다. 2015년 한중 합작영화 제3의 사랑을 계기로 인연을 맺고 공개 교제를 인정했다는 점. 그리고 2018년 1월 25일에 양측 소속사가 장거리와 스케줄 탓에 힘든 시간이 많았다 고 설명하며 결별을 공식화했다는 대목은 그 뒤 이어지는 모든 소문을 읽는 기준선이 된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후로 재결합 또는 혼인과 관련해 당사자 명의의 공식 성명, 소속사 발표, 공적 기록으로 확인되는 문서가 공개된 적이 없다는 사실이다. 이 부재의 기록이 바로 루머를 판별할 때 가장 강력한 기준점이 된다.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도 손쉽게 현재형의 사랑, 결혼으로 믿게 되었을까? 가장 먼저 보아야 할 것은 이미지의 힘이다. SNS를 타고 확산된 이른바 결혼 선물 인증샷의 공통점은 출처가 불명확하거나 과거 행사 사진을 재전용한 뒤 문맥을 바꿔 단다는 방식이다. 사진은 텍스트보다 신뢰감을 더 빨리, 더 강하게 주입한다. 가족만 참석한 비밀식, 하객 전원 휴대전화 반납과 같은 설명은 감정의 상상 공간을 넓혀주지만 정작 사진과 설명 사이의 인과를 증명하지 못한다. 결국 사람들은 이미지가 주는 실감과 과거의 낭만적 기억을 겹쳐 읽고 그 틈에서 가능성 이 사실로 미끄러진다. 여기에 플랫폼의 번역 메커니즘이 개입하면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나 한 언어권에서 인기 있는 서술이 다른 언어권으로 옮겨가며 반복적으로 재번역되고 그 과정에서 원문의 뉘앙스가 희석되거나 강화된다. 이때 각 플랫폼의 알고리즘은 높은 반응을 얻는 서사를 우선 노출한다. 낭만, 비밀, 역전, 전설 같은 키워드는 상호작용률을 끌어올리고 상호작용률은 다시 노출을 키운다. 이렇게 감정의 파도는 증거보다 먼저 도착한다. 국제기자의 관점에서 보면 이 악순환을 끊는 유일한 방법은 검증 가능한 1차 정보로 회귀하는 일이다.
당사자 혹은 소속사의 서면 영상 발표, 법적으로 추적 가능한 문서, 촬영 시각과 위치가 확인된 원본 파일, 독립된 취재 두 곳 이상에서의 상호 교차 확인이 그것이다. 이번 루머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지점은 팬덤의 기억 구조다. 두 사람의 공개 열애는 2010년대 중반 한중 문화교류의 상징으로 소비되었고, 결별 당시에도 성숙한 이별이라는 프레임으로 회자되었다. 즉, 팬들의 집단 기억 속에 이미 서사의 품격이 자리 잡았고, 그 기억은 언제든지 새로운 결말을 호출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결혼했다면 얼마나 아름답겠는가 라는 기대는 아주 작은 단서에도 즉각 반응한다. 이 기대는 순수하지만 바로 그 순수함이 때로는 검증을 생략하게 만든다. 그러므로 성숙한 팬덤일수록 축하와 경계를 동시에 실천해야 한다. 경계란 확인 전 확산을 삼가고 출처를 묻고 다른 언어권의 보도와 대조하며 루머가 당사자에게 줄 수 있는 현실적 피해를 상상하는 능력이다. 언론의 책무 또한 가볍지 않다. 익명 제보에 따르면, 현지 매체 보도에 의하면 같은 문장은 매혹적이지만 그 자체로 사실을 구성하지 않는다. 국제 취재에서는 특히 1차 출처의 성격과 재인용의 경로를 구조적으로 기록해야 한다. 최초 보도가 태블로이드 성격의 개인 블로그에서 나왔는지, 언론중재 제도를 따르는 정식 언론사인지, 해당 매체의 과거 오보 이력은 어떤지, 정보 제공자의 이해관계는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당사자 측에 충분한 확인 요청을 했는지 등이 명확해야 한다. 만약 확인 불가라면 보도의 무게도 그에 상응해 가벼워져야 한다. 확인되지 않은 내용을 단정형으로 배치하는 것은 독자의 해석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다. 이미지 포렌식 관점의 점검 항목도 유용하다. 원본 파일에 EXIF 메타데이터가 유지되어 있는지, 촬영 기기의 일련번호와 촬영 시각이 일관적인지, 그림자 길이와 광원 방향이 현장 설명과 맞는지, 배경 표지물의 언어와 계절감이 설명과 충돌하지 않는지, 소셜 그래프상 최초 유포 계정의 생성일과 활동 이력이 신뢰할 만한지 등을 확인하면 상당수의 루머는 초기에 걸러진다. 이 과정에서 독자들은 의심의 미학을 학습하게 되고 그 학습은 장기적으로 팬덤과 대중문화 생태계의 건강성을 높인다. 법적 윤리적 지평 또한 간과할 수 없다. 결혼은 축하의 대상이지만 동시에 철저히 사적 영역에 속한다. 비밀식이라는 서사를 미끼로 한 무분별한 추적과 무단 촬영, 가족과 지인의 신상 공개는 명예와 사생활을 침해할 수 있으며 국경을 넘는 유포의 특성상 피해의 확장 범위가 넓다. 언론과 팬, 플랫폼 운영 주체가 각자 위치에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갖추지 않으면 달콤한 이야기의 그림자는 곧바로 누군가의 상처가 된다. 검증되지 않은 캡션을 얹은 이미지 재업로드, 카더라 식단정, 유사 사실을 덧붙여 그럴듯하게 만드는 합성서사는 모두 누군가의 삶을 훼손하는 폭력이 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커플이 아시아 대중문화에 새긴 궤적은 분명히 실재한다. 두 사람의 이름이 함께 거론될 때마다 사람들은 2010년대 중반의 낭만과 기대를 떠올린다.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균형을 배운다. 기억은 존중하되 현재의 사실은 확인하고 설렘은 품되 타인의 경계를 넘지 않는 태도 말이다. 결국 저울의 한쪽엔 이야기의 욕망이, 다른 한쪽엔 사실의 엄정함이 놓여 있다. 국제기자의 시선은 늘 후자 쪽으로 약간 더 기울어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 전설이 사실로 굳어질 때 그 과정의 신뢰를 보증하는 것이 바로 지금의 기록이기 때문이다. 요약하면 이번 사안에서 핵심은 부재의 증거를 증거로 읽는 태도다. 다시 말해 공식 발표가 없다는 사실 자체가 가장 강력한 사실이라는 점을 직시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위에 팬들의 축하와 기대가 누군가의 삶을 압도하지 않도록 좋은 거리를 두는 성숙함을 얻는 일이다. 사랑 이야기는 언제나 돌아온다. 다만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이름을 얻기까지는 확인과 기다림이라는 두 단어가 반드시 통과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번 비밀 결혼 루머가 폭발력을 가진 이유도 명확하다. 과거의 낭만적 기억이 현재의 소문을 가능성으로 오인하게 만드는 심리, 그리고 알고리즘이 선호하는 감정적 양극화된 콘텐츠가 결합하면 사실 확인은 늘 한 발 늦어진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관점에서 이 루머는 또 다른 함의를 던진다. 만약 진짜 결혼이었다면 이는 양국 광고 패션 플랫폼 산업 전반에 즉각적 시너지를 일으켰을 것이다. 커플 내러티브는 럭셔리 웨딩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의 스토리텔링 자산이 되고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은 다큐 스페셜 콘텐츠 기획으로 파생 수요를 창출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현실의 업계는 루머가 만든 기대의 거품을 조심스러워한다. 사생활의 과도한 사업화는 역풍을 부르고 사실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의 마케팅 전개는 브랜드 세이프티 리스크로 직결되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양국의 규제 정서 변수는 지금도 여전하다. 결국 산업은 확정 정보와 당사자 동의라는 최소 조건이 갖춰지기 전까지 한 발짝 물러선 채 관망할 수밖에 없다. 팬덤의 반응 역시 두 갈래로 갈렸다. 한쪽은 드디어 해피엔딩이라며 축하를 보냈고, 다른 한쪽은 왜 우리에게도 기쁨을 나눌 자리를 주지 않았나 라며 서운함을 토로했다. 그러나 루머임이 드러난 뒤 많은 팬 커뮤니티는 빠르게 자정에 나섰다. 링크의 원출처 요구, 이미지 리버스 서치 공유, 확인 전 확산 금지 규칙 재정비가 이어졌고, 그 과정에서 팬덤은 사랑의 지지와 경계의 예의를 동시에 지키는 법을 다시 배웠다. 이것이야말로 성숙한 팬덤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방식이다. 정리하면 현재 시점 2025년 8월 28일.
1까지 송승헌 유역비의 결혼을 확인해줄 공식 발표. 공문, 혼인신고 보도, 신뢰 가능한 1차 취재 기사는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마지막 확정 사실은 2018년의 결별과 그에 관한 소속사의 공식 입장뿐이다. 그 이후의 수많은 말과 이미지는 설득력의 크기와 무관하게 검증이 생략된 이야기들이다. 사랑 이야기는 때로 전설이 되지만 전설이 사실이 되려면 증거가 필요하다. 루머가 달콤한 만큼 팩트는 늘 건조하고 단단해야 한다. 이제 남은 질문은 간단하다. 우리는 왜, 무엇을 그렇게 믿고 싶었을까? 어쩌면 그 답은 두 사람이 남긴 스크린 속 장면들, 낭만과 상처, 재회와 이별에 있다. 대중은 여전히 해피엔딩을 원한다. 그러나 국제기자로서 우리는 이렇게 적어야 한다. 지금은 아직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시간이 아니다. 새로운 장면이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을 알리는 첫 문장은 당사자와 공식 채널에서 시작될 것이다. 그때까지 이 놀라운 전설적인 결혼식은 이야기의 가능성일 뿐 사실은 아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